이번 주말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제주시 오일시장이 열렸지만 다소 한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메르스 여파로 올 상반기에만 재래시장 매출액이 급감했는데 추석을 맞아 회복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권혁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열린 제주시 민속 오일시장. 대목장에 대한 부푼 기대를 안은 상인들이 목소리를 높이며 손님들을 안내합니다. 하지만 찾는 손님들이 평소 수준에 그치면서 상인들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예, 대목장 분위기는 절대 못 느껴. 사과 배 같은 거는 대목장 분위기는 못 느끼고 어느 손쉽게 말해서 황금향이나 하우스 귤 같은 거는 이제 오늘로 택배가 끝나거든요. 명절 전 택배는.
경기 침체와 연휴까지 남은 시간이 긴 탓에 상설 재래시장도 다소 한산한 모습. 제주도는 간부회의를 동문시장에서 열고 함께 장을 보는 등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 나섰습니다.
여러 가지 뭐 상품이나 어, 그 행정에서 그 배정돼 있는 그 지출 항목들을 이 제주사랑 상품권으로 해서 우리 전통시장에서 특별히 좀 많이 예, 쓰여질 수 있게 하겠고.
제주 상공회의소가 조사한 올해 재래시장의 사 인 가족 기준 추석 차례상 비용은 이십만 삼천 원. 대형마트에 비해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합니다. 올해 메르스 여파에서 이어진 재래시장의 경기 침체가 추석을 맞아 되살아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NEWS 권혁태입니다.